안녕하세요. 삼성서울병원입니다. 지금부터 배액주머니 관리 방법에 대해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배액주머니를 비우기 위해 눈금 컵, 알코올 솜, 일회용 장갑을 준비합니다. 먼저 손을 깨끗이 씻고 일회용 장갑을 착용합니다. 배액주머니가 몸 아래에 위치한 상태에서 마개 부분만 위로 향하게 잡은 후 마개를 엽니다. 이때 주머니 입구가 눈금컵에 닿지 않도록 주의하면서 배액물을 비웁니다. 배액물을 비운 후 알코올 솜으로 주머니 입구와 마개를 충분히 닫고 닫아줍니다. 장갑을 벗고 손을 씻은 뒤 비운 양을 측정하여 배액 기록지에 기록합니다. 사용한 눈금컵은 깨끗이 씻어 말려 놓습니다. 배액양과 색은 치료 계획을 세우는 데에 도움이 되므로 배액 기록지에 잘 기록하여 다음 내원 시 꼭 가지고 오십시오. 다음은 배액관을 소독하는 방법입니다. 배액관 소독을 위해 메딕스 밴드, 포비돈 소독 면봉, 일회용 멸균 장갑, 튜브가드를 준비합니다. 손을 씻고 부착되어 있는 드레싱을 아래에서 위 방향으로 조심스럽게 제거합니다. 이때 관이 잡아당겨지지 않도록 주의하고 관이 삽입된 부위가 빠졌거나 붉어져 있는지 진물이 있는지 확인합니다. 소독 면봉 상단과 튜브 가드가 오염되지 않게 개봉해놓고 일회용 멸균 장갑을 착용합니다. 소독 면봉을 이용해 관이 삽입된 부위의 지름 5cm 정도를 닦아줍니다. 가장 안쪽부터 바깥쪽으로 원을 그리며 소독합니다. 새 면봉을 사용하여 1회 더 반복합니다. 소독약을 말리기 위해 입으로 불거나 부채질을 하지 마십시오. 한번 사용한 면봉은 다시 사용하지 마시고 떨어뜨리거나 다른 곳에 닿은 경우에도 사용하지 마십시오. 소독약이 완전히 마르면 튜브가드에 트여있는 부분을 관 사이에 끼워 넣습니다. 장갑을 벗고 메딕스 밴드를 부착합니다. 다음은 샤워 방법입니다. 샤워를 할 때에는 배액관 삽입 부위에 물이 닿지 않도록 조심해야 합니다. 테가덤을 이용해 메딕스 밴드가 붙여진 부분과 배액관 윗부분까지 충분히 덮어줍니다. 가볍게 샤워한 후 다음에 배액관 소독법을 참고해 바로 소독하십시오.
다음으로 배액관을 세척하는 방법에 대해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배액관 세척을 위해 10cc 일회용 주사기, 20cc 멸균 생리식염수, 포비돈 소독 면봉, 일회용 멸균 장갑, 알코올 솜을 준비합니다. 먼저 손을 씻고 생리식염수 10cc를 주사기에 재어놓은 후 주사기의 공기를 제거합니다. 소독 면봉과 알코올 솜의 포장도 개봉해 놓습니다. 일회용 멸균 장갑을 착용한 후 소독 면봉을 이용해 3way와 뚜껑의 연결 부위를 닦습니다. 뚜껑을 열어 알코올 솜 위에 올려놓은 후 주사기와 연결할 부위를 소독 면봉으로 한 번 더 닦아줍니다. 이때 뚜껑이 떨어지거나 다른 곳에 닿지 않도록 주의하세요. 주사기의 바늘을 제거하고 3way에 끼운 후 3way 방향을 어 모양에서 O 모양이 되도록 돌려 주머니 쪽이 막히도록 합니다. 생리식염수를 천천히 주입합니다. 주사기 내관을 뒤로 잡아당기지 마십시오. 주입 후 3way를 다시 O 모양에서 어 모양으로 돌려놓고 배액을 확인합니다. 주사기를 제거한 후 뚜껑을 잠그고 장갑을 벗고 손을 씻습니다. 배액주머니 교체가 필요한 경우는 다음과 같습니다. 배액주머니의 마개 부분이 찢어진 경우, 그리고 배액주머니와 3way의 연결 부위가 헐거워져 분리된 경우에는 배액주머니를 교체해야 합니다. 재사용하지 마시고 가능하다면 의료기관을 방문해주세요. 의료기관 방문이 어렵다면 배액주머니 교체를 위해 배액주머니, 포비돈 소독 면봉, 일회용 멸균 장갑을 준비합니다. 배액물이 흘러나오지 않도록 어 모양에서 O 모양이 되도록 3way를 잠급니다. 소독 면봉을 개봉해두고 새 배액주머니의 포장을 벗긴 후 일회용 멸균 장갑을 착용합니다. 교체할 배액주머니를 분리합니다. 소독 면봉으로 3way를 한 방향으로 돌려서 닫고 다른 소독 면봉을 사용하여 한 번 더 닦습니다. 소독 후 새 배액주머니의 연결 부위 마개를 열고 3way 입구에 돌려서 끼워 넣습니다. 마개를 연 후에는 손이나 다른 곳에 닿지 않도록 하십시오. 3way를 O 모양에서 어 모양이 되도록 돌리고 배액을 확인합니다.
장갑을 벗고 손을 씻습니다. 의료진에게 알려야 할 증상은 다음과 같습니다. 배액관이 빠진 경우, 삽입 부위 주변으로 배액물이 새는 경우, 삽입 부위가 붉게 변하거나 고름이 흐를 경우, 배액관을 통해 나오는 양이 현저하게 줄거나 나오지 않는 경우, 배액 양상이 붉게 변하여 출혈이 의심되는 경우, 기타 열을 동반하는 경우에는 의료진에게 알려야 합니다. 배액주머니 및 배액관 관리는 환자에 따라 개인차가 있을 수 있으나 보통 소독은 이틀에 한 번, 식염수 세척은 하루 1에서 2회 시행합니다. 소독과 세척에 필요한 물품들은 다음 내원일 전까지 사용할 만큼 구비하십시오. 예를 들어 2주 뒤 내원 예정이라면 소독용품 7회분, 세척용품 14일치를 구매하시면 됩니다. 이 물품들은 일반 약국에서 구하기 어려울 수 있으니 퇴원 전 의료기 상사에서 구입하시는 것을 추천합니다. 지금까지 퇴원 후 배액관 관리 방법에 대해 설명드렸습니다. 삼성서울병원은 환자 여러분의 빠른 쾌유와 건강한 삶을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